예, 가을사과 부사입니다. 부사밭인데 이거는 제가 어, 하고 있는 밭입니다. 밭인데 이 굵어지니까 나무가 휘어지고 있네요. 휘어지고 있죠. 여기 보시면 휘어지고 있죠. 예. 무게를 아마 지주대를 어, 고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예. 이 보면은 이 사과가 매달리는 무게를 이기지 못할 때는 가지가 부러지고 하는 그런 일이 생기죠. 예. 여기도 지금 그렇죠. 휘어져가 있죠. 휘어져 가지고 예, 무게를 지금 감당하지 못해 가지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가을 사과도 보시면은 붉게 지금 진행되고 있죠. 예, 붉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멀지 않아 어, 색깔이 많이 나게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모습은 예, 붉게 이제 물들어가는 과정을 거치고 있네요. 이 사과는 색이 나면서 굵습니다. 색이 나면서. 그냥 평소에는 그냥 뭐 진행되는 거는 파랄 때는 뭐 굵는 과정이 그 눈으로 안 보이는데요. 붉게 물, 물들면서 굵는 과정이 눈에 확 들어오죠. 예. 아마 사과 농사 하시는 분들 아마 다 느낄 겁니다. 색이 나면서 굵어지는 거. 예. 어, 이 밭은 작아요. 어, 평수가 한 오백 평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음, 뭐 그렇게 관리하는데 어려움은 없죠. 이거는 이십 년이 넘은 나무예요. 이십 년도 넘었죠. 한 이십오 년? 이십오 년쯤 된 나무입니다. 그 사과나무는 보면은 한 밭에 있어도 수령이 각자 달라요. 보면은 왜 그러냐 하면은 갱신, 그러니까 갱신하는 거는 이 제가 지난해 심어놨던 나무를 한번 보세요. 죽어버렸죠. 예, 죽어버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자리를 비우는 경우가 생기니까 갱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심고 심고, 여기 지금 원래 심었던 거죠. 심었던 거고, 또 빈자리가 되었죠. 죽어가지고 예, 잘랐습니다. 저기도 빈자리가 되었고, 예, 이런 사과나무가 병해에 약해서 많은 그 가리를 하게 되죠. 예, 지금 색이 잘 잡히고 있죠. 예, 이것도 멀지 않아서 색이 아주 아름답게 날 것 같아요. 예.
예, 굵어지는 과정도 눈에 확 들어오고요. 지금 어, 이런 거는 병과죠. 병과. 병이 들어서 병이 아니고요. 요거는 그 노린재라고 아시죠? 노린재. 예, 음, 노린재가 주사를 한 방 놔버리면은 저리 달무리 들듯이 썩어지는 게, 이거는 썩은 병이 아니고요. 노린재에 의한 피해입니다. 노린재. 예. 탄자하고는 모양이 다르죠. 그 노린재가 그 주사기 같은 입을 가지고 어, 진액을 빨아먹으면서 찔러 놓은 자리는 저런 식으로 썩어 들어갑니다. 예, 노린재 먹은 거는 수확할 때도 많이 나옵니다. 예, 사과 많이 달렸죠. 예. 예. 풀은 비가 오니까 하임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사과, 사과 색이 예, 잡히는 모습입니다. 예, 구경 잘 하셨죠? 예, 사과밭이었습니다.